정순영TV의 정순영입니다. 오늘은 신세계백화점 건너편에 있는 남양휴튼 메가시티 주택 홍보관에 왔습니다. 같이 주택을 홍보관을 구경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뉴타운 남양휴튼 메가시티를 공급합니다. 총 614세대고요. 빛나는 개발 호재와 그 다음에 빛그린 대단지로 입지 중심의 미래 가치까지 최고가 되는 자부심, 빛그린 안에서 빛나는 뉴타운 남양휴튼.
남양휴튼 메가시티의 정순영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빛그린 산단에 들어서는 남양휴튼 메가시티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심미덕 실장님과 같이 함께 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이 빛그린 산단은 123만 평의 규모로서 여의도 1.3배 면적에 123만 평의 고용유발 효과 7만 명의 이렇게 호남 서해를 벗어나서 새로운 미래형 차세대 새로운 단지가 들어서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배후 주거단지로 저희는 남양휴튼 브랜드를 가지고 1, 2, 3, 4, 5차를 공급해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지금은 1차 남양휴튼 614세대를
음,
공급 모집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지하 2층에서 지상 20층까지 34평형으로서 최신형 평면으로 우리 주거문화 향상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네, 음,
현재 주거지 부족으로 해서, 주거지에 대한 공급 부족으로 해서 절대적으로 부족한 이 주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30% 저렴한 가격으로 이렇게 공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음, 음,
한편 뉴타운 남양휴튼 메가시티를 방문해주신 고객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지금 저기 저희 남양휴튼 1차 앞에 해보 중학교가 있고요.
당사하우스는 전라남도 합천군 해보면 용성리 924-1번지에서 위치하고 있으며 총 대지 면적 9,600여 평으로 지하 2층에서 지상 최고 20층까지 전체 10개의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 보시면 해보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여기는 곧 이제 읍으로 승격될 예정입니다. 해보면이 읍으로. 그리고요. 지금은 평단가가 700 후반대에서 800만 원 초대인데 이제 어느 정도 저희가 절반 이상이 분양이 되게 되면 또 분양가가 또 올라가게 됩니다.
현재 구성으로는
음, 음,
지금 잡으시면 지금 저희가 6천만 원 그 안심 보장 증서를 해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그 평단가를 올리지 않겠다는 확약서까지 저희가 써드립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것은 저희 거실하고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이 굉장히 비쌉니다. 지금 2천만 원 상당의 가격대를 저희가 지금 하신 분들에게는 무상으로 제공까지 해드리고 있으니 지금 빨리 분양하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이제
네, 말씀하셔야 돼요.
여기는 지하 2층에서 주차 시설이 지하 2층에서 830여 대 정도 충분히 한 가구당 1.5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80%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시설에 대해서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모델
네, 앞에서 잘하시네요.
여기 저희는 아시다시피 지금 여기에서 보시다시피 94.5%인데 지금 현재는 97%까지 매매가 다 거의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곧 그 인가가 날 예정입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여기 이제 저희가 여기가 지금 저희가 1차로 먼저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그 좋은 입지 조건. 네. 그리고 아시다시피 빛그린 산단 그 공장 지역에서 5분 거리밖에 안 되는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네. 이것도 이거 읽어주세요. 읽어주세요.
저희 그 아파트 안에 그 맘스 카페, 치즈 카페가 저기 만들어질 것이고요. 그리고 저희 그 아파트는 네 가지 형태의 예, 그 아파트가 그 형태로, 예, 포베이로, 예, 포베이로 이루어집니다.
네, 포베이로 네, 포베이.
그리고 이제 무인 택배 시스템 요새 뭐 신아파트들은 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보시다시피 이렇게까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안으로 유니트 안에 들어가시고 도로가 이렇게 도로가 또 진입도로가 이거 건설공단이
예, 여기 보시면 저희가 이제 여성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공간, 예, 저희가 뭐 요가나 필라테스 할 수 있는 그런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골프 연습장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광주광역시와 빛그린 산단을 연결하는 광주방향 진입도로가 장성에서부터 3순환도로권으로 연결됨으로 인해서 나주, 화순, 담양, 장성, 함평 이렇게 3순환도로가 연결되는 과정이라 뭐 5분에서 10분대로 진입이 가능한 새로운 광역신도시 개념에 지어지는 아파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더군다나 여기에는 현대자동차에서 캐스퍼를 생산하고 있지만 금호타이어 친환경 공단이 이전 계획으로 있어서 새로운 미래형 차세대 이런 공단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34평이라고 내부 설명 좀 하세요.
네, 여기는 이제 안에 견본하우스, 네, 여기 84A형으로 저희가 453세대 정도는 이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들어가 보실게요. 그래서 왼쪽으로 보시면 저희가 팬트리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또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모든 걸 다 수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확보해뒀고요. 네, 오른쪽에는 일반적으로 신발장.
그건 다 해봤어요, 지도. 아니, 국가 산업단지 옆에 부동산 임대 같으면서 글로벌 완전 다 돼 있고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이렇게 밟으면 약간 느낌이 딱딱한 게 아니라 폭신폭신한 느낌이 좀 들 거예요. 이게 폴리식 스타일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네요.
그래서 무엇을 떨어뜨려도 쉽게 깨지지 않고 이 바닥 자체가요.
어,
예, 그리고 층간소음을 많이 적용해주는 그런 또 효과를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안으로 들어오시면 욕실에서 이제 우리 보통 아파트들이 우리 아파트 안에서도 암 유발하는 데가 욕실이래요.
음, 음,
욕실에 특히 여기에 선반, 여기에 암 유발하는 거 제일 많이 나오는데 저희는 그런 점들을 모두 다 해소해서 천연 재료로 여기를 만들었기 때문에 안심하고 우리 수차례 화장실을 이용하고 샤워하고 씻고 이러는데 여기서도 그렇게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저희는 특별히 남양휴튼에서 이렇게 만들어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저희가 이제 34평이 보통 방이 4개예요.
음,
근데 요새는 1인 자녀 이렇게 두기 때문에 1인이나 2인 자녀를 나누고 싶으시면 이렇게 한 칸 나누셔도 되고요.
음, 음, 음,
그냥 하나로 통일해서 크게 쓰고 싶다 그러면 여기는 확장해서 하시면 됩니다.
음,
예, 여기는 바닥 자체는 강화마라고요.
음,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다 이제 붙박이 시설이 되어 있어서 따로 가구를 준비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음.
네. 네, 이쪽으로 오시면 거실 공간이 굉장히 넓죠. 깔끔하죠.
예, 예.
네, 굉장히 깔끔합니다.
지금 하시면은 이런 시스템 에어컨, 거실하고 안방의 시스템 에어컨을 무상으로 받으실 수 있는 선착순 마지막 기회가 되시겠습니다.
아,
예.
또 발코니를 이렇게 확장을 해드리기 때문에 무상으로 해드립니다. 예, 예. 이렇게 굉장히 넓게 빠졌죠.
발코니 확장비는 좀 소요됩니다. 1,500만 원 중에 계약금 100만 원만 내시면 가능하세요. 예.
여기는 발코니 베란다가 있고 이런 소방 대피함이 있어서 방화문이 설치되고요. 여기 소방 대피 시설이 갖춰져서 안전하게 이렇게 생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빨래 전동 건조대가 있고요.
전화기 꺼야 되겠는데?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고 있습니다.
네.
네, 한 가지 더 추가를 드리면
네.
예, 이사님.
여기 보통 이제 아파트에 화재가 나면
예.
음.
불안하지 않습니까?
예.
근데 여기 센서가 작동을 하게 되면요, 여기 공간 좀 찍어주세요.
음.
예, 여기가 이제 센서가 작동이 되면 발로 쾅 치면 지하 아래층 계단으로 내려갈 수 있는 피신 공간으로 가실 수 있는, 여기가 그런 역할을 해주는 곳입니다.
예. 어.
예. 그리고 이렇게 너무나 고급제 자재가 너무 고급지지 않습니까? 보십시오. 그리고 이쪽에 여성들이 제일 선호하는 곳, 예, 옷장 따로 없이 다 되어 있다는 걸, 예, 화장대도 다 설치되어 있고요.
음.
예. 아니, 자세하게 좀 찍어주세요.
음.
예. 짜임새가 참 좋죠. 예.
창문도 있네요.
예, 예.
아.
그리고 수납이 굉장히 다양하게 좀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부부가 같이 수납하는데 부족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예.
살고 싶다.
너무 좋죠.
음.
예, 여기 욕실도 이렇게. 요새는 뭐 욕실 공사하고 따로 이렇게 돈 많이 드는데 저희가 다 한꺼번에 다 들어가기 때문에 따로 이중으로 돈 들 필요가 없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쪽에 또 부엌이 또 환상적입니다.
예, 친환경 소재로 다 갖춰진 디귿자형 주방으로서 이렇게 주부 동선을 축소했고 사문형 냉장고가 이렇게 가능하시고요.
예.
또 김치 냉장고 공간이 빌트인 시스템으로 가능하시겠습니다. 친환경 이렇게 LED 조명을 썼고요. 그래서 또 화이트 톤을 써가지고 집을 밝고 환하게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 있고요. 방이 4개 나왔습니다. 저희들이 팬트리 창고와 생활용품 창고를 겸하여서 복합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또 통로를 양쪽으로 <clears throat> 했고요. 방이 이렇게 4개, 34평의 방이 4개이기 때문에 이렇게 팬트리 창고를 알파룸으로 다용도 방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40평대의 역할을 하실 수 있는 구조입니다.
네. 입주는 언제예요?
지금 3년 반 정도 소요되거든요.
네.
25년 10월경에 예상됩니다.
네.
뒤에는 또 뒷발코니가 넓어서 다용도 창고 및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채광 통풍이 용이하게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난방비나 에너지 절약형 이렇게 구조로 혁신 평면, 최신 평면입니다. 신상품에 해당되겠습니다. 2,500만 원으로 투자하시면은 프리미엄 보장제 6천만 원으로 해서 투자 수익을 안전하게 가져가실 수 있고요. 일반 분양 시에 전매 차익을 1억 이상을 가져가실 수 있고, 입주 시점에 2억 정도의 프리미엄 예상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입주 시점에서 한 3억대 전세가 예상되고요. 융자도 3억대가 예상되기 때문에 계약금 10% 3천만 원으로 해서 자기 자본으로 해서 모두 부를 5억대 자산을 만들어갈 수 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형 상품으로 이해하시고요. 실거주는 25년 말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나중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광주를 포함해서 전국이 여순광 포함해서 조정지역으로 묶여 있기 때문에 모든 부동산 아파트 거래가 단절되어 있는 상태에서 빙하기를 맞고 있는데, 이게 비규제 지역에서 투자하신다면 무한 전매, 자유로운 전매를 통해서 시세 차익을 가져갈 수도 있고, 우리 자녀들의 보금자리를 마련해 줄 수 있는 큰 좋은 기회가 되고 있사오니, 지금 1구간이 1쿼터 1구간이 다 마감되었고요. 지금 로얄층 11층에서 15층이 오늘 중으로 마감되고 있습니다. 또 저층을 원하시면 다음 주라도 하실 수 있는데, 빨리 신청 선착순으로 해가지고 800만원대 가져가신다면 1100에서 1500만원대까지 시세 차익을 가져갈 수 있는 전국적으로 최저가 국가 산단에 위치해 있는 남양휴튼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오늘 정순영TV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자, 여기에 5,000세대가 이렇게 들어온다고 하잖아요. 5,000세대. 이거 평당 2차 사업을 1,100에 분양합니다. 이거 1,200에 분양합니다. 여기에 3,000세대가 들어와요. 여기에서 5,500세대가 이렇게 들어온다고. 이런 것들을 이해하시고, 우리가 1, 2, 3, 4, 5차 해가지고 1, 2, 3, 4, 5차에서 남양휴튼이 5차 사업까지 들어와요.
신보장 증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